일월 십삼 일 시장의 모든 눈이 한 종목에 쏠렸습니다. 바로 삼보모터스인데요. 그냥 어, 오늘 좀 오르네? 이 수준이 아니었어요. 뭔가 아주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었죠. 오늘 이 드라마 같은 급등 뒤에 숨겨진 단서들을 우리가 마치 탐정이 된 것처럼 하나씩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자, 준비되셨나요? 자, 첫 번째 단서부터 보시죠. 이십육 점 이사 퍼센트. 이게 뭐냐고요? 단 하루 만에 오른 주가 상승률입니다. 와, 정말 엄청나죠? 시장이 이 기업한테 나 너한테 완전 반했어 하고 보낸 아주 강력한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. 두 번째 단서는요, 훨씬 더 극적이에요. 바로 사백사십 퍼센트. 이건 전날보다 거래량이 얼마나 터졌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인데요. 평소랑은 그냥 아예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돈이 몰려들었다는 뜻입니다. 자, 그럼 이십육 퍼센트 급등, 거래량 사백사십 퍼센트 폭증. 대체 이 숫자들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미스터리가 바로 이겁니다. 이게 그냥 우연히 일어난 해프닝일까요? 아니면 시장이 우리에게 뭔가를 알려주려는 거대한 신호일까요? 지금부터 그 정답을 찾아가 보시죠. 네, 분석가들은 이걸 그냥 주가가 좀 올랐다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. 시장의 생각이 이 회사를 보는 눈 자체가 뿌리부터 바뀌고 있다는 거대한 신호탄, 바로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. 핵심은 바로 이 표현입니다. 거대한 손바뀜. 이 말이 참 중요해요. 그러니까 단순히 주가만 오른 게 아니라는 거죠. 이 회사의 주식을 오랫동안 들고 있던 뭐랄까 좀 낡은 생각의 주주들이 팔고 이 회사의 혁신적인 미래 가치를 본 새로운 투자자들이 그 물량을 전부 받아냈다는 겁니다. 주인의 구성이 완전히 바뀌는 현장, 바로 그겁니다. 아니, 그럼 도대체 왜, 왜 하필 지금 이런 손바뀜이 일어난 걸까요? 이제 이 급등의 근본적인 동기, 그 이유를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 그동안 시장이 미처 알아보지 못했던 삼보모터스의 진짜 이야기, 그게 뭔지 말이죠.
보세요. 회사의 위상이 그냥 백팔십 도 달라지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그냥 아, 그 내연기관차 부품 만드는 회사? 이 정도로 저평가받았다면요. 이제는 유에이엠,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에서 보던 그 하늘을 나는 택시, 그리고 자율주행차, 이런 미래 모빌리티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파트너로 완전히 탈바꿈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. 그 변화의 심장에는 바로 이런 기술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에스비더블유. 이건 전자식 변속기 같은 건데 사람이 아니라 기계가 운전하는 자율주행차나 유에이엠에는 이게 필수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, 전기차나 로봇, 항공기 같은 것들을 더 가볍게 만들어줄 초정밀 부품 기술. 그러니까 삼보모터스가 단순히 부품 회사를 넘어서 미래 산업에 꼭 필요한 인프라 같은 존재가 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는 거죠.
그래서 우리가 진짜 궁금한 건 사실 이거 하나잖아요. 얼마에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데요? 오늘 바로 그 답을 한번 찾아가 보시죠.
자, 이 종목이 정말 순식간에 십 퍼센트 이상 확 움직여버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갈림길, 바로 변곡점에 딱 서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어, 이거 오를 것 같은데 하는 감 하나만 믿고 그냥 확 뛰어들면 아마 급등할 때 허겁지겁 따라 샀다가 물리거나 아니면 잠깐 흔들리는 거에 놀라서 공포에 질려 던져버리는 바로 그 최악의 패턴을 또 반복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
그래서요, 오늘은 복잡한 분석들, 뭐 어려운 이론들 잠시 다 옆으로 치워둘게요. 지금처럼 변동성이 클 때는 실전에서 바로 우리 계좌를 지켜줄 가장 중요한 딱 세 가지 포인트에만 집중해 보겠습니다.
첫 번째는요, 바로 지지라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일 차 목표가. 마지막으로 손절가입니다. 이 세 가지 가격을 미리 알고 매매하는 것과 그냥 막연하게 감으로 하는 건요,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명확한 가격이 담긴 대응 전략을 여러분께 드리는 특별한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
이 특별한 전략 가이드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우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.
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 이 번호로 구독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 이 대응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직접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.
이 전략 하나만 딱 가지고 계시면 돼요. 다른 사람들은 불안해서 어쩔 줄 몰라 하잖아요. 그때 여러분은 명확한 기준이 있으니까 누구보다 편안하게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 있을 겁니다.
다시 한번 강조할게요. 지금 바로 공일공 사사공육 팔팔칠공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꼭 남겨주시고요. 이 대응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완벽하게 넣어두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왜 하필 이 가격들이 지지선이고 목표가고 또 손절 라인이 되어야만 하는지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쑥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계속해서 집중해주세요.
자, 이렇게 회사의 기본 체질, 펀더멘털이 바뀌고 있다면 시장은 차트로 응답하기 마련이죠. 이제 분석의 무대를 바로 이 삼보모터스 차트로 옮겨보겠습니다. 분석에 따르면요, 이 차트 안에 이번 폭발적인 움직임의 모든 계획, 일종의 설계도가 다 그려져 있었다고 합니다.
이 표현 한번 보세요. 억눌렸던 스프링이 튀어 올랐다. 와, 정말 기가 막힌 비유 아닌가요? 오랫동안 힘을 응축하고 있다가 마침내 그 에너지가 폭발하는 그 순간, 바로 그 장면을 차트에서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바로 이 차트입니다. 삼보모터스 일봉 차트인데요. 보세요. 몇 달 동안 정말 지루하게 옆으로만 기어가다가 일월에 들어서 갑자기 에너지가 폭발하는 모습이 보이죠? 특히 일월 십삼일, 바로 이날입니다. 주가가 전날보다 훨씬 위에서 시작하는 갭상승이 나왔고요. 이 강력한 붉은 기둥, 거대한 장대양봉이 터져 나왔습니다. 이건 뭐 나 이제 갈 거야 하고 시장에 선전포고를 한 거나 마찬가지죠.
전문가들은 이 차트에서 아주 강력한 신호 세 가지를 읽어냅니다. 첫째, 말씀드린 갭상승. 이건 팔려는 물량보다 사려는 힘이 압도적으로 강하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고요.
둘째, 볼린저 밴드라는 이 위쪽 선을 아주 힘차게 뚫고 올라갔죠. 이건 나 이제 새로운 세상으로 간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여러 색깔의 선들, 이동평균선들이 전부 위쪽을 향해서 가지런히 정렬됐어요. 이걸 정배열이라고 하는데 이건 반짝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될 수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.
자, 차트가 이렇게 멋지게 그려졌다면 대체 누가 이 그림을 그린 걸까요? 이 움직임을 주도한 주체는 누구였을까요? 이제 투자자 데이터를 뜯어보면서, 즉 삼보모터스 수급을 분석하면서 돈의 흐름을 추적해보겠습니다. 과연 똑똑한 돈, 즉 스마트머니는 어디로 흘러들어갔을까요?
이게 바로 일월 십삼일 그 운명의 날의 투자자별 매매 데이터, 즉 수급 현황표입니다. 뭐 개인, 외국인, 기관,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 같지만 이 숫자들 속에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. 자, 데이터를 깔끔하게 정리해 보니까 아주 흥미로운 점이 보이죠. 외국인은 이억 육천만 원 정도를 팔았어요. 그런데 투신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펀드라고 부르는 투자 신탁 같은 기관 투자자들은 오히려 일억 원 넘게 순매수를 했습니다.
바로 이 지점에서 핵심적인 통찰이 나옵니다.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주가가 하루에 이십육 퍼센트나 폭등했는데 보통 기관들은 이럴 때 아이고 이익 났네 하면서 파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런데 오히려 샀단 말이죠. 분석가들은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기관들이 보기에 이 가격은 끝이 아니다. 이 주식은 여전히 싸다 라고 판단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라고 보는 겁니다.
증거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. 또 다른 증거가 바로 이 삼보모터스 호가창에 숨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체결 강도라는 숫자가 백일 점 이삼 퍼센트라고 찍혀 있죠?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?
체결 강도는요, 말 그대로 사는 힘과 파는 힘이 지금 얼마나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. 백이 기준인데요. 백보다 높으면 나는 지금 가격이 얼마든 상관없어, 당장 살 거야 하는 매수세가 더 강하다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백일 점 이삼 퍼센트라는 건 주가가 이렇게나 많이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려고 대기하는 힘이 더 강하다는 걸 증명하는 거죠.
자, 지금까지 우리가 찾아낸 단서들을 한번 모아보죠. 차트의 신호, 수급의 흐름, 호가창의 에너지까지. 이 모든 증거들을 종합했을 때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? 이 사건이 삼보모터스의 미래에 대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
이 비유가 모든 걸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. 한 기업이 껍질을 깨고 나비로 날아오르는 진화의 순간. 정말 멋진 표현이죠. 애벌레가 그 지루한 껍질을 깨고 화려한 나비가 되는 것처럼 삼보모터스가 과거의 낡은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완전히 새로운 기업으로 거듭나는 그 변태의 과정을 시장이 지금 목격하고 있다는 겁니다.
그래서 최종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.
일월 십삼 일의 그 이십육 퍼센트 급등은요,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이 기업의 가치를 시장이 완전히 다시 평가하는, 전문 용어로 re-rating이라고 하죠. 바로 그 거대한 이야기의 첫 페이지가 열린 것이라는 분석입니다.
오늘 삼보모터스 사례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. 시장은 도대체 어떻게 그리고 어떤 신호를 통해서 오랫동안 먼지 속에 숨겨져 있던 기업의 진짜 가치를 알아보는 걸까요? 이 질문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오늘 분석이 더 의미 있게 다가올 겁니다.